백 퍼센트 리얼 수작업 이십사 시간 항상 사용 가능. 쿠폰 다섯 장까지는 무조건 구백 원 되라. 연락은 피파깡 점 컴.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내일이 바로 유월 육일 어, 현충일이자 또 강화데이가 있는 날입니다. 어, 강화데이를 이제 대비해가지고 어, 인생 강화 아니면은 이제 은카 강화를 하신 분이 되게 많은데, 제가 뻥튀기가 가장 좋은 은카 매물을 싹 다 모아왔습니다. 신규 시즌 그리고 아이콘을 포함해서 이제 오버롤별로 정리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게이지 채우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강화의 대상 사카 오버롤을 보셔야 됩니다. 그걸 기준으로 해서 동일 오버롤 두 장, 그 오버롤 마이너스 일 한 거에 두 장, 그리고 마이너스 이 한 거에 한 장입니다. 뭐 예를 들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버롤 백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약간은 아쉬운 예시가 바로 웨인 루니입니다. 보시면은 일 카, 사 카 차이, 은카 차이가 이백억 정도 한 초반에 어, 차이를 보여주고 있, 어, 반더베이크나 리디거 같은 경우는 이득이 뭐 백억대 중반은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격 차이가 거의 이백구십, 삼백억 차이고, 자, 그리고 어, 백육짜리입니다. 백육짜리 같은 경우는 일 카, 은카 차이가 대충 사백억 이상 차이 나면 됩니다. 자, 보시면 카일 워커 사백삼십억 차이가 나면서 거래도 되게 잘 되죠. 어, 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생성량 걸렸기 때문에 요거 보시면은 거래 칠 회도 잘 됩니다. 최근 가격 떡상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만약에 일 카 구하시면 사 카까지도 배율 좋기 때문에 사 카 강장도 되게 가능한데 일 카 구하기가 사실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백칠짜리로 갑시다. 백칠짜리. 자, 백칠짜리 같은 경우는 래시포드가 현재 배율이 제일 좋습니다. 래시포드가 아직까지는 인기 매물로 지금 자리 잡고 있고, 은카도 지금 요렇게. 자, 그리고 뭐 맨날 많이 했던 손흥민, 베컴, 그 다음에 비오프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런 백칠짜리 같은 경우는 일 카 은카 차이가 팔백억 이상 차이 나야 돼요. 그래서 비오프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그런 예시가 되죠. 하지만 백팔짜리입니다. 백팔짜리가 매물이 정말 많아요. 차이가 천이백억 정도 나면 됩니다. 그런 매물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직까지 폴 포그바 어, 천이백억 차이 나죠. 근데 일 카도 이십억대 재료값입니다, 거의. 그래서 되게 좋다고 볼 수 있고, 뭐 바란, 페리시치 보시면은 이제 아자르 같은 경우가 현재 배율이 제일 좋습니다. 어, 천오백억 이상 차이 나고, 그 다음에 토레스 같은 경우도 천삼백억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해리케인, 뭐 홀란, 그 다음에 뭐 마네 같은, 그 다음에 백구짜리입니다. 백구짜리는 대충 어, 일, 오 카 차이가 천팔백억 정도 차이가 나면 됩니다. 보시면 토니 크로스 어, 일 은카 차이 보시면 천팔백억 나오고 일 카도 되게 싸고 되게 좋은 그런 매물이라 할 수 있겠죠. 뭐 마리오 고메스도 있긴 한데 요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현재 상한가 위주로 거래되고 있고, 김민재 형님 최근에 다시 오르기 시작하면서 배율 좋게 형성돼 있고 거래도 잘 되고, 그 다음에 해리케인, 어, 해리케인은 뭐 예전에 이천억대에서 꾸준히 자리를 지켰죠, 그죠? 어, 주 아이콘 매물들이 지금 오버롤 백십 이상이 형성돼 있습니다. 그래서 라오 받아가지고 뭐 부트라게뇨 마찬가지, 투레부터 보시면은 사천억 차이가 나요. 어, 거의. 그래서 어, 일, 사 카 차이가 대충 사천억 정도 나는 매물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일 좋은 거는 제라드 정도가 되겠네요. 사천칠백억 정도 형성되고 있고, 아, 보이는 램파드가 제일 좋네요. 어, 램파드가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십일입니다. 백십일은 오천억 차이가 나면 됩니다. 아, 보시면 달글리시, 라울, 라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거는 솔직히 뭐 예, 해도 팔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육천억엔 팔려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반페르시 오 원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원은 잘 팔릴 것 같은데 오버롤마다 어, 가장 배율, 효율이 좋은 애들의 그런 어, 이득 정도를 제가 화면에 다 띄워놨을 텐데 그거를 보시고 인생 강화 빨리 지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